한국 정부가 해외에 도피 중인 재외국민을 위한 IMF 기소중지자 특별 자수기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아이엠에프가 터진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 수표 부도와 채무 불이행, 임금 미지급 등으로 입건된 경제사범 중 현재까지 해외에 도피 중인 재외국민이 대상입니다. 특별 자수기간은 이번 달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며 기소중지자는 재외공관을 직접 방문해 재기신청서를 제출하거나 대리인이 관할 검찰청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자수자는 피해자와 합의한 경우 국내에 입국하지 않고 이메일이나 전화, 우편 등의 간이 방식으로 조사를 받게 됩니다. 또 모국 소환 조사에 응하기 위해 자진 입국할 경우엔 체포 없이 불구속 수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밖에 고소인과 합의가 안 되거나 신청을 취소하게 되더라도 다시 기소 중지되기 때문에 재기 신청에 따른 불이익은 받지 않게 됩니다. 이와 관련해 한국 외교부는 국가 경제 위기 상황에서 이 같은 범죄들은 개인만의 잘못이 아니라며 이번 특별 자수기간을 통해 피해자를 구제하고 또 재외국민의 불안정한 법적 지위 상태를 해소해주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외교부에 따르면 이번 자수기간에 해당되는 기소중지자는 오천여 명입니다.